우리가 흔히 전통적으로 생각하는 코카인이나 뭐 히로뽕, 뭐 헤로인 뭐 이런 것들은 기존 마약이고, 그다음에 우리가 생각하는 대마초는 또 마약류에 들어가는 건가요?
예. 대마초는 예, 그 완벽한 마약이죠.
아, 그래요?
예, 저는 감히 말씀드리지만 해외에서 지금 뭐 합법화됐다고 해서 이게 안전한 게 절대 아니고요.
예.
거기에 이제 나름대로 이제 정치 사회적인 배경이 있는데 무엇보다도 제가 이 자리를 통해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게 대마초가 옛날에 20, 30년 전에 유통되던 대마초하고 지금 대마초는 전혀 다른 대마초거든요.
그래요? 오.
그러니까 참고로 대마초 속에는 THC라는 테트라하이드로캐나비놀이라는 성분이 있고 CBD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예.
THC가 이게 진짜 완전히 그 쾌감을 유발하고 중독성이 있으며 뇌 손상을 일으키는 게 이게 정신증도 유발하거든요.
음.
이게 THC고 CBD가 그냥 우리가 옛날에 그 삼배 뭐 하면서 이제 삼기로 가면서 약용으로도 쓸 수 있을 법한 게 그쵸.
음. 네, 뭐 무슨 뇌전증 환자에도 쓰잖아요.
예. 그게 CBD인데 20년 전만 해도 유통되는 대마초 속에 이 THC 농도가 3.6에서 3.9%밖에 안 됐어요.
예.
나머지 96%가 CBD 대마였거든요.
아.
상대적으로 훨씬 안전한. 근데 지금 유통되는 대마는 21%거든요.
어허.
THC 농도가.
예.
21%라는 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정신병, 환청이나 피해망상을 유발할 수 있는 THC 농도를 17% 정도로 보는데 이미 넘어간 거죠.
하, 그건 누가 이렇게 놀리는 거예요?
그리고 근데 그럼 여기 우리가 만약에 그러면 안 돼요.
공급자들이.
대마 재배업자면 고객들이 원하는 상품을 농업혁명을 통해서 이렇게
야, 이거는 완전히 그러면 이거 마약 산업이네.
산업입니다. 그게 되게 정확한 지적이세요.
어? 얘네들이 그냥 그 수요자들에 맞추기 위해서 이 농도, 이 중독성 있는 용도를 더 올리는 거네, 계속.
그럼요. 그럼요. 예. 더군다나 요새 액상 대마는 92%이기 때문에 정말 예, 아이들이 진짜 정신이 망가져서 옵니다.
92%? 야,
그래서 이게
그럼 액상 대마는 대마초라고 할 수 없는 거네, 완전히.
대마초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야. 또 일반적으로 지금 라이브 질문인데 보통 왜 대마초가 담배보다 덜 해롭다, 그리고 담배는 중독성이 있는데 대마는 중독성이 별로 없다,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게 예?
이게 진짜 중요한 팩트인데요.
예.
이게 구글링을 하건 네이버 지식인에 물어보건 담배가 중독성이 세요? 대마가 중독성이 세요? 라고 물어보면요. 다 한결같이 담배가 중독성이 세다 라고 주장을 해요.
많은 사람이 그렇게 알고 있을걸요?
예, 잘못된 사실이고요.
잘못했어요. 야,
그거는 해외에서 대마 합법화하려는 대마 옹호론자들이 퍼뜨린 프로파간다라고 제가 단언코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 야,
왜냐하면 이거가 뭐가 차이가 있냐면 담배 속에는 기쁨을 주는 물질인 니코틴이 들어있거든요.
예.
니코틴은 뇌에서 약 5분 정도 작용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담배 한 대를 피면 뇌에서 혈중 니코틴 농도가 5분 안에 쭉 피크를 치고 5분 내에 급격히 혈중에서 사라져 나가거든요. 이 몸에서 빠져나가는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금단 증상이 더 유발이 되는 거예요.
그러겠죠. 예.
대마 속에는 아까 THC라는 성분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라지니까. 예. 예.
THC는요, 최소 30, 40분에서 길게는 서너 시간까지를 뇌에서 상당히 오랫동안 점유하고 천천히 빠져요.
아하.
그러니까 금단 증상이 적게 느껴져요.
아하.
상대적으로.
아.
그리고 담배는 5분밖에 작용 안 하다 보니까 담배 피는 사람들 하루에 담배를 20개 피, 30개 피 피거든요. 5분밖에 안 쓰니까. 대마를 하루에 담배 피듯이 20개 피 피면은 맛이 가거든요.
그러겠지.
무슨 얘기냐? 대마 속에 THC가 훨씬 강력한 중독성 물질이기 때문에 대마 피는 애들 두세 개 정도만 하면 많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보기에는 와, 하루에 20, 30개를 강박적으로 하는 게 더 중독성이 센 것처럼 느끼고 하루에 한두 개밖에 안 하니까 중독성이 적다고 느껴지는 거고요.
아. 아. 엄청난 착각이네.
예. 그리고 제가 대마 옹호론자들한테 그거 물어봐요. 야, 네 말 다 맞다고 쳐. 그래. 근데 대한민국은 어쨌든 대마를 피면 강력하게 단속하는 국가인데, 아니 너네들 말대로 중독성이 강한 담배도 국가에서 안 잡아가는데도 스스로 끊는 판에, 아니 니네 말대로 대마가 중독성이 적다며. 근데 왜 국가에서 잡아가는데도 그걸 못 끊고 저렇게 많이 교도소를 가냐. 여기서 중독성이 높다 낮다는 금단 증상을 가지고 판단한 건데, 뭐가 문제냐면 대마로 인한 하이, 쾌감의 정도는 담배하고 비교할 게 아닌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거에 매달려서 계속 대마에 중독이 되고 그걸 놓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러니 간단한 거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통 담배 피는 사람들이 뭐 담배 피고 나서 30분 있으면 또 담배 생각나서 또 담배 피고 또 30분 있으면 담배 생각나서 또 피니까 이게 담배가 굉장히 더 중독성이 있구나라고 이제 착각하는 거네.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근데 대마는 그 더 강력한 중독성 있는 물질이 오래 가기 때문에 에?
맞습니다.
다시 찾게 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그런 거지 그 중독되는 강도는 훨씬 더 센 거네.
훨씬 셉니다.
훨씬 더 센 거네.
예.
절대 이거 완전히 대마 공급자들이 하는 그 약간의 그 잘못된 정부에 다 속고 있는 거네.
맞습니다.
예?
예.
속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지금의 대마는 예전의 대마가 아니라며요.
아유.
예? 완전히 그 중독성 있는 하이 중독성 있는 그 THC의 함량이 훨씬 높다며요. 예?
이런 비교가 되게 적절한데요. 이거를 이게 카페인으로 치환했을 때 20년 전에 대마 속에 들어있는 THC를 카페인으로 친다면 콜라 한 병 정도 카페인이거든요. 근데 지금 한 대 피는 대마 속에 있는 카페인은 카푸치노 33잔 분량의 카페인이 들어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허. 허.
그러니까 이게 전혀 다른 거죠.
이게 완전히 그 대마 공급업자들의 그 농간에 지금 다 넘어가고 있는 거네요. 예. 이 마약이 그러면 왜 문제가 되느냐? 어? 우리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치길래 이 마약이 문제가 되는지. 마약을 이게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예.
그 소위 마약이라고 하는 건 정도의 차이는 있겠으나 궁극적으로 우리 뇌 안에는 쾌락중추라는 게 있습니다.
예. 예.
보상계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엔돌핀, 도파민 같은 쾌감을 주는 물질을 분비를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뭐 짜릿함이든 성취감이든 만족감이든 뭐든 긍정적인 감정을 느낀다는 거는 아주 단순한 식으로 얘기하면 엔돌핀, 도파민의 작용으로 그걸 느끼는 건데, 마약이라고 하는 건 하나같이 이 쾌락중추에서의 엔돌핀, 도파민을 미친 듯이 뽑아 올리는 역할을 하거든요. 가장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필로폰 같은 게 이제 대표적인 예인데, 필로폰은 궁극적으로 보상계에서 엔돌핀, 도파민을 우리가 성관계를 가지면서 오르가즘 느낄 때 나오는 양의 최소 13배에서 100배까지를 뽑아내게 하는데, 이게 길게는 72시간까지 쏟아집니다.
예. 와.
그러니까 뇌 안에서 일어날 수 없는 일을 만들어버리는 거거든요.
와.
그래서 히로뽕 했던 제 환자들은 뭐 원장님 저희는 천국을 엿본 사람들이에요, 이따위 소리를 하는데, 문제는 그로 인해서 그 다음부터가 이제 지옥이 시작된다는 게 끔찍한 일이거든요.
인위적으로. 와, 이거 중요하네. 어떤 지역이 시작됩니까?
그러니까 삶을 살아가다가 뭐 기자님도 그렇지만 사는 게 되게 힘들지 않습니까? 오죽하면 뭐 부처님이 인생이 고라고 말씀을 하셨겠어요. 근데 어느 날 마약이라는 걸 집어먹었더니 세상에 내 뇌 안에서 엔돌핀 도파민이 펑펑펑 튀어서 내 뇌가 천상으로 두둥실 떠올랐다는 거죠.
예.
근데 이 사람이 죽을 때까지 그 마약을 계속 달고 살지 않는 한은 마약을 중단하는 순간 지상으로 내려오는데, 이때부터의 삶이 지옥인 거고요. 그리고 그러면서 살아가다가 힘들고 괴로운 감정이 딱 맞닥뜨리게 되면 뇌는 그걸로부터, 그런 힘든 감정으로부터 당장 벗어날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이 마약을 끊임없이 집착하게 만들거든요.
헐, 야, 무섭다고.
그러면서 뭐가 크게 문제냐면, 우리 뇌 안에는 도파민을 만드는 공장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근데 히로뽕이라는 약물이 들어갈 때마다 뇌를 지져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도파민 공장이 하나씩 다 타기 시작을 하죠.
파괴가 되는 거야. 와.
그럼 나중에 결국에는 마약을 설령 끊었다고 해도 뇌 안에 도파민 공장 자체가 거의 말라버렸기 때문에 삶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완전 사람 완전히 그냥 깔아앉아서 그냥, 어?
예. 그래서 이제 지옥행, 그렇죠.
괴로움만 남는 삶이네. 어?
지옥행 급행열차를 탄다는 게 그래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그러면 이게 한 번 딱 그걸 맛보고 나서도 그런 쫙 빠질 수 있는 건가요? 한 번?
예.
여러 번 해서 빠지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면?
여러 번 해서 빠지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여기서의 무서운 건 뭐냐면 어떤 사람은 단 한 번만으로도 중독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거를 누구도 알 수 없죠. 신만이 알 수 있죠.
아,
근데 상당수의 대부분의 약들은 이게 제 젊은이들한테 그 얘기 많이 합니다. 되게 친구들이 이렇게 파티 드럭 같은 건 상대적으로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파티 들어오면 뭐예요?
그러니까 뭐 미국에서 넷플릭스 이런 데 보면 뭐 엑스터시도 하고 대마초도 하고 예.
그것도 대마 같은 거예요. 예.
근데 얘들이 처음에 이걸 시작할 때는 별 문제가 없어 보여요. 무슨 얘기냐면 마약을 하는 건 대마든 엑스터시 히로뽕이든 지옥행 급행열차에 올라타는 건데 처음에 그 열차에 탔을 때는 열차가 상당히 느리게 움직이는 것 같고 내가 원하는 목적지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말 한순간이고요. 어느 틈엔가 정신 차려보면 내가 올라탄 열차는 이미 내가 내릴 수 없는 속도로 내가 원하지 않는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기 시작하거든요.
야, 그 함부로 그 열차 올라타면 큰일 나겠다.
예, 아예 올라타지 않는 게 답입니다.
자, 그럼 호기심을 한번 해봤다 가지고 망쳐서 이 병원에 이렇게 오는 환자들도 꽤 많겠네요.
그렇죠.
응? 근데 걔네들은 막 어리니까 막 이 유혹의 등이 또 강하잖아.
예,
그러면 한번 유혹 빠졌다가 그냥 완전히 그냥 인생 나락으로 그냥 이렇게 흘러 내려가는 거네 그냥. 어?
그렇죠. 근데 이거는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clears throat> 모든 병은 이제 초기, 중기, 말기가 있지 않습니까?
네.
처음에 본인이 마약 중독이라는 걸 인정하기가 되게 어려운 게 우리가 생각하는 마약 중독자의 모습이 딱 이미지가 있어요. 뭐냐면 좀 연식이 된 분들은 아시겠지만 친구라는 그 옛날에 유오성 씨가 나오는 그 영화에 유오성 배우가 말년에 마약 중독자로 나오거든요.
네. 아, 그럼 맞아요.
삐쩍 말라가지고 이불 뒤집어 쓰고 덜덜 떨면서 막 헛소리하고 있고 그 정도는 돼야지 마약 중독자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난 그 정도는 아닌데. 그러니까 본인이 중독자라는 걸 받아들이는 게 되게 중요한 건데
멀쩡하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감히 말씀드리면 유오성 씨가 연기한 그 모습이 됐을 때는 이미 말기 중독자 상태인 거거든요.
예. 예.
무슨 얘기냐면 말기 암 환자 데려다가 항암 치료하고 뭐하고 하진 않잖아요. 진통제밖에 놔드릴 게 없는 것처럼 마약 중독에 있어서 진짜 치료를 통해서 회복할 수 있고 회복해야만 하는 초기 중독자는 그 모양 그 꼴이 되기 훨씬 이전이라는 거죠.
아.
그래서 어떻게든지 빨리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희망을 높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거죠.
아, 중요한 얘기인데요. 일단 시청자 라이브에서 지금 천 원장님한테 치료받고 3년째 단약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말이 왔네요. 그러니까 잘 치료받으면은 이제 그 얘기는 이제 나중에 우리가 뒤에 말미에 하겠습니다. 자, 이게 한번 마약이라는 게 이제 뇌를 그런 그 도파민 생산 공장을 완전히 파괴시킨다고 그랬는데 신체적으로는 어때요? 신체적으로 미치는 영향, 뭐 IQ라든지 뭐.
일단 몸에 미치는 영향들도 굉장히 만만치 않습니다. 뭐 제일 우리나라에서 많이 하고 있는 필로폰 같은 경우에는 이빨이 다 빠지고 뭐 삐쩍 마르고 막 겨울에는 막 간지럽고 하니까 다 긁고 뭐 여러 가지 신체적인 부작용이 나타나는데, 제가 그거보다 더 강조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게 제가 그 얘기예요.
허, 참.
히로뽕을 한번 한다는 건 이 컴퓨터가 220볼트짜리 컴퓨터인데 그러면 전선 코드를 220 콘센트에 꽂아야 되는데 100만 볼트에 꽂은 거거든요.
예. 와, 터지지.
예, 고압 전류가 와서 지져버리죠.
허, 그런 거랑 또 비슷한 거다 이거지.
너무 똑같습니다. 뇌가 녹는다고 표현하는데 저희 병원에 입원해 있는 환자분들 진짜 의대 다니던 친구도 있었는데요.
오, 그래요.
IQ가 병전 IQ가 120 이렇게 나오던 친구들이 지금 현재 IQ 측정해 보면 뭐 85, 그리고 예, 심한 애들은 뭐 60, 그러니까 정신지체 수준까지 떨어지거든요.
와, 한 사람을 완전히 망쳐놨네.
근데 겉으로 말은 이렇게 따박따박 잘하니까 본인도 별로 문제가 없이 느껴지는데 조금만 복잡한 과제를 수행하는 전두엽 검사를 하면요 다 버벅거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그 마약을 한다는 건 뇌를 완전히 녹여버리는 겁니다.
그 똑똑한 애가 그냥 전도 기능이 다 망가졌구나.
예. 예.
아, 참. 치료를 해서 만약에 IQ가 막 120이던 의대생이 80까지 떨어졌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치료를 잘 하면은 그 지능은 다시 회복이 되는 건가요?
그게 되게 놀라운 사실이고 희망인데, 그러니까 죽어버린 뇌세포가 다시 부활하진 않습니다.
예. 예.
근데 죽었다고 해도 살아있는 뇌세포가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살아있는 뇌세포가 처음에는 별다른 변화가 없어요. 저희가 관찰을 해도. 근데 이제 9개월, 10개월이 지나가게 되면 살아있는 뇌세포에서 신경세포들이 쭉쭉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오.
가지가 뻗어나와가지고요. 약 2년 반에 3년 정도가 되면 원상복구가 되거든요.
아, 3년 정도면 완전 원상복구 되는 거야.
예, 그게 마치 겨울에 앙상해진 나뭇가지 여름에 풍성하게 피어오르는 거와 똑같은 건데, 이게 그래서 중독은 시간이 우리한테 유리한 싸움이기도 합니다.
야, 좋은 표현이다.
무슨 얘기냐면 단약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뇌가 회복이 되니까 그만큼 약에 대한 갈망이라고 하거든요.
아.
약을 하고 싶은 충동이 올라온 강도나 빈도도 훨씬 제어가 되고요. 그걸 통제할 수 있는 뇌의 상태가 된다는 거죠.
야, 그러면 그 이제 그 단약이라고 하는 어떤 그 이제 그 나아지는 과정 이거에 대해서 이게 내가 이 단약 기간을 길게 길게 하면 할수록 나는 점점 점점 옛날로 돌아오는구나.
그렇죠.
그런 희망을 갖고 해야 되는 거네.
예. 근데 반대로 이제 아까 크리티컬 타임 얘기하셨듯이 100일을 못 넘깁니다. 저희가 100일 전투 얘기하는데
아, 이게 결정적인 시간, 이게 장기적으로 단약을 가느냐 못 가느냐는 100일에 결정돼.
첫 번째 관문이 이제 100일 전투고요.
100일 정도.
그래서 100일을 견뎌내면 일단 큰 불은 잡은 거야 라고 설명을 하는 거고, 진짜 중요한 파라미터로 저희가 보는 게 1년 단약입니다.
1년 단약.
예. 1년 단약을 성취를 해내고 나면요, 그 다음부터는 훨씬 승산이 저희 쪽으로 넘어옵니다.
아, 재발 안 해. 아,
그러니까 그 시기를 우리가 전문가들과 지역사회에서 어떻게 이분들을 붙잡고 잘 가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죠.
그러면 그 100일 동안 그냥 입원시키고서 막 단약시키고 막 치료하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게 이제 되게 좋은 질문이신데, 그러니까 제가 3년 정도 있으면 뇌가 거의 회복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예. 예, 예.
그럼 제 환자분들이 아, 원장님 저 그럼 지난번에 교도소에서 3년 복역하고 나왔는데 <laughs> 교도소에서는 마약도 못하고 술도 못하고 그러니까 저는 정상이 돼서 나왔네요 라고 얘기하시는데 그것도 다 과학자들이 실험해봤거든요.
예. 예.
신기하게 교도소 안에서는 <clears throat> 마약도 못하고 술도 못하는데 불구하고 교도소 안에서도 9개월 정도 지나면은 신경세포가 자라는 건 관찰이 되는데 그 안에서의 짜증, 단순한 생활, 그 고통, 절망, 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와서 이게 다 잘라먹거든요.
예. 아.
오히려 더 악화돼서 나온다는 거죠.
아. 단약을 했음에도
예. 그 결국에 뭐냐면 신경세포를 예, 단약만 한다고 해서 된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삶이 어떻게 건강하게 바뀌는가 되게 중요합니다.
단약이 중요한 게 아니네. 음.
신경세포가 빨리 자라는 게 중요한 건데 아직까지는 그런 약물들이 입증된 게 없고요. 딱 한 가지는 이겁니다. 건강한 자극에 지속적으로 노출될 것. 무슨 얘기냐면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한테 야, 제발 허접한 거 먹지 말고 좋은 음식 맛집 찾아다니고 너가 너를 건강한 음식을 먹여야 돼.
건강한 자극. 음.
당신이 사람 찔러 죽이고 마약하는 거 보이지 말고 당신이 멋진 풍경, 멋진 작품 앞에 널 데려다 놔야 돼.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한 건데 당신의 주변을 둘러싼 얼마나 건강한 대인관계가 많아지는가가 뇌 회복을 시키는 데서 되게 중요한 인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야, 이게 상당히 이 어떻게 보면 마약의 폐해를 상대적으로 이게 입증하는 얘기 같아요. 그러니까 마약이 어떤 이 삶 자체를 피폐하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것을 회복되려면은 단약도 중요하지만 자기 삶 자체가 좀 건강한 자극과 좋은 대인관계 속에서 해야지만 이게 다시 나오는 거구나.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마약 자체가 뇌를 완전히 망가뜨린 것도 있지만 삶 자체를 망가뜨리는 거구나. 어?
이 치료 목표를 환자분하고 첫 시간에 얘기할 때 그 얘기하거든요. 우리 치료 목표는 단순히 당신이 마약을 끊는 게 아니다. 우리 치료 목표는 당신의 삶을 어떻게 하면 정직하고 떳떳하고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으로 바꿀 것이냐, 그걸 같이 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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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그러면 이런 거를 모든 마약 환자한테 다 적용시키면 안 되나요?
해야죠.
네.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냥 항상 저 뭐 인터뷰하고 나면 밑에 댓글에 뭐가 달냐면 저 마약 중독자 새끼들 다 사형시켜야 된다, 죽여야 된다, 뭐 우리 국민 세금으로 저 인간들을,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이 사람들을 타자화하고 악마시하게 되는 순간 이 문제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제가 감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지만 호기심에서 마약을 한 그분들의 잘못을 두둔할 생각은 없어요. 진짜 가장 멍청한 짓을 저지른 거죠. 근데 마약 중독자가 마약을 끊지 못하고 계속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 사람들이 쾌락에 미쳐서 마약에 뭐 환장해서 막 마약을 하는 게 아니라 마약은 언제 하는 거다? 고통과 절망 속에서 하는 게 마약이거든요. 말씀드린 것처럼.
궁극적으로 우리 사회가 이분들이 적어도 내가 회복하려고 용기를 가지고 노력한 사람들한테 손을 내밀고 이분들 속에서 건강한 환경을 제공해 주는 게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마약 중독 자체가 물론 그 개인의 어떤 일탈된 행동이죠. 일탈된 행동이지만 그 어떻게 보면 그 결과물은 아까 말씀한 대로 이게 신경계 질환인 거죠.
예.
그러니까 왜 담배 피는 사람들이 담배 그 폐암 일으킨 줄 알면서 계속 담배 펴서 나중에 폐암이 걸려도 건강보험에서 다 치료해 주잖아요. 그런 이런 어떤 환자 개념으로 어떤 그 신경계 질환 환자 개념으로 이 사람들을 우리가 접근해서 완전히 잘 날 수 있도록 해주는 국가가 그걸 해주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예.